Mulligan drives the ball. It's going, going, and caught by the shortstop.
White ball drives the black ball completely off the table.
Drive it in. Drive the nail in.
Because you're driving me crazy.
Relax because you're driving me crazy.
You're driving me crazy.
You drive me crazy.
Drive가 운전하다라는 뜻이라면은 그러면 drive라고 하는 말은 자동차가 발명되기 이전에는 없었던 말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폴쌤 누나영TV의 폴 선생입니다. 오늘은 drive 동사 가지고 얘기해 볼 건데요. 뭐 보통 운전하다 이렇게 외우고 계시죠? 과연 그럴까요? 자, 오늘은 drive 동사에 대해서 한번 탈탈 털어보죠. 네. 자, 우리가 drive 동사, 네, 3단 변화는 이제 drive, drove, driven 이렇게 가는데요. 보통 운전하다 이렇게 외우고 있죠. 여러분, drive가 운전하다라는 뜻이라면은 그러면 drive라고 하는 말은 자동차가 발명되기 이전에는 없었던 말일까요? 에이, 그럴 리가 없죠. 당연히 drive는 자동차가 발명되기 이전에도 사용했었던 말이죠. Drive 동사의 본래 의미는 운전하다가 아니고요. 진짜 개념은 힘을 가해서 몰다, 몰아붙이다 이런 정도의 의미예요. 그 자동차를 몰아도 말을 몰아도 drive를 쓸 수 있어요.
Secretariat refusing to yield, driving forward.
Yeah, this is unbelievable. No horse can take this pace.
그리고 우리가 추진력을 driving force라고 해요. 힘을 가해서 몰아붙이는 힘이니까 driving force는 추진력이죠. 당연히 운전하는 힘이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들 이렇게 뭐 I drove to 부산, 뭐 I drove her to 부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I drove her to 부산 하면 주어가 이제 부산에 운전해서 간 거죠. 그다음에 I drove her to 부산 하게 되면 내가 이제 그녀를 부산까지 태워다 주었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어가 직접 운전해서 어떤 행선지를 가거나 아니면 주어가 이제 운전해서 목적어를 어디다 데려다 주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drive를 자동사로 쓰면 I'll drive home, I'll drive there, I'll drive from Seoul to Busan, I'll drive around the city 뭐 이렇게 해서 내가 운전해서 집에 가고 내가 운전해서 거기 가고 내가 운전해서 서울에서 부산 가고 내가 운전해서 도시를 돌게 되는 건데 이제 drive를 타동사로 쓰게 되면 사람을 집어넣어 갖고 I'll drive you home, I'll drive you there, I'll drive you from Seoul to Busan, 뭐 I'll drive you around the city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이제 주어가 목적어를 태워서 여기서는 you죠.
목적어 태워서 집에 데려다 주고, 목적어 태워서 거기 데려다 주고, 목적어 태워서 서울에서 부산 데려다 주고, 목적어 태워서 도시를 돌게 되는 건데, 이거 보통 우리가 이제 운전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것은 이제 이게 보편적으로 우리 일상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해석한 거예요. 근데 하지만은 자동차가 발명되기 이전에는 마부가 마차를 몰고 이걸 몰아서 또 누구 데려다 주는 거, 이런 걸 drive라고 했었던 거죠. 자동차가 발명된 이후에는 힘을 가해서 모는 대상이 말에서 차로 바뀐 것뿐이고, 이제 말을 몰다라는 해석이 차를 운전하다로 자연스럽게 바뀐 것일 뿐 힘을 가해서 몰다라는 의미는 여전한 겁니다. 이를테면 여러분들 이렇게 The cowboys drove the cattle to the fields 이렇게 했을 때 cattle은 여러분들 소떼를 얘기하는 거예요. 소들을 얘기하는 건데 이런 문장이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해석하겠어요? 이거는 이제 물론 목적어가 나오긴 나왔지만 그 수많은 소들을 어떻게 다 태워가지고 이게 좀 말이 안 돼. 운전하다로 해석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The cowboys drove the cattle to the fields 하게 되면 그 카우보이들이 소떼를 들판으로 몰고 갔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이 경우 운전하는 게 아니라 흔히 말하는 그 소몰이를 한 거죠. 소몰이. 그죠? 예, 몰고 이렇게 간 거죠. 이렇게 간 거예요. 여러분 그림 보세요, 이거. 골프채 중에서 가장 먼 비거리를 자랑하는 골프채를 드라이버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근데 골프 치다가 말고 갑자기 운전기사가 왜 나오지? 예, <laughs> 드라이버가 다 운전기사는 아니죠. 여기서 드라이버는 운전기사가 아니고, 골프공을 가장 강력하게 멀리 몰아치는 그런 골프채니까 이 골프채를 드라이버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드라이버는 역시 힘을 가해서 모으는 느낌이니까요. 뭐 골프공, 야구공, 당구공 할 거 없이 모두 드라이브 동사를 써서 공을 밀어 쳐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힘을 가해서 몰아치는 게 드라이브니까요.
You can drive the ball, but you can't putt.
Mulligan drives the ball. It's going, going, and caught by the shortstop.
White ball dominates everything, right? Knocks the shit out the yellow ball, red ball, right? And the game's over. The white ball drives the black ball completely off the table.
그리고 심지어 망치로 못을 때려박는 것도 드라이브 동사를 써가지고 drive the nail in 이렇게 표현을 해요. 망치로 이렇게 때려박는 그것도 힘을 가해서 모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죠? 그러니까 못을 때리면 hit the nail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못을 때려가지고 못이 팍 박히도록 이렇게 하는 거니까 drive the nail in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못이 아니고 무슨 나사나 이런 것도 다 drive 동사를 써가지고, 그죠? 오케이? 우리가 우리 한국에서는 도라이바, 도라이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걸 뭐라 그래요? 사실은 screwdriver라고 하죠. 그 screwdriver라고 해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도라이바 이렇게 얘기하는데 약간 쟁글리시죠, 그거. 근데 예. 사실 정석의 그 이름은 screwdriver입니다. 근데 왜 그게 screwdriver겠어요? 제목이. 아, 이게 막 돌려가지고 힘을 가해서 몰아서 이렇게 꽂아 넣으니까 그러니까 그 드라이버인 거예요, 사실은요, 그게.
Take this. Take it. Okay, raise it above your head. Okay, go ahead then. Drive it in. Do it. Do it. Drive the nail in.
뭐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your ending drives the story forward 해서 뭐 그 결말이 이야기를 앞으로 전진시킨다 이런 식으로.
Exactly. Your ending just drives the story forward.
그러니까 무슨 뭐든지 뭐 이렇게 다 힘을 가해서 몰고 가는 거 이런 식의 느낌이 drive가 있는 거죠. 이글스의 명곡 그 Desperado 요거 보면요, 여기에 그런 소절이 있어요. Desperado, You ain't getting no younger. 예. 이게 뭐냐면 노랫말에서는요, 이중 부정을 좀 강력한 부정으로 씁니다. 그래서 ain't에서 한 번 부정했는데 no에서 한 번 더 부정했죠. 이중 부정을 좀 강력한 부정으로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보통 you ain't getting no younger 이렇게 얘기하면 싸울 때도 이런 말 써요. 그러니까 너는 뭐 안 늙을 줄 알아? <laughs> 뭐 이런 때 쓰는 말인데요. 너는 뭐 안 늙을 줄 알아? 너도 늙어. 그러면 your pain and your hunger, they are driving you home 이렇게 했는데 늙어서 늙으면 여기저기 아파. <laughs> 아프고 허기도 지고 그러면 이게 결국은 어떻게? 결국은 그런 것들이 당신을 집으로 이끌게 되지 하면서 이 drive 동사를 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The rain was driving hard against the windows 해서 비가 창문에 세차게 부딪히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자동사 예문들도 있을 수 있고요. 요컨대 사람이든 말이든 빗줄기든 주어가 스스로 힘을 받아가지고 막 몰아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솟대든 공이든 못이든 이야기든 사람이든 주어가 목적어로 막 몰아붙일 수도 있는 것이 drive인 거죠. 그리고 drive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문장이 있죠. You're driving me crazy. 이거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인데, 네가 나를 환장하게 운전해? 뭐 그런 뜻이 아니겠죠. <laughs> 너 때문에 내가 미치겠어. 뭐 이런 정도의 의미인데, 역시 뭐 나 미치는데 네가 운전해서 뭐 보태준 것이 아니고, 내가 미치고 돌아버리도록 네가 날 몰아붙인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너 때문에 진짜 미치겠어. 그렇죠? 예, 이런 말 할 때 쓰는 말이에요.
Because you're driving me crazy.
Relax because you're driving me crazy.
You're driving me crazy!
Grandpa's driving me crazy.
Because I'm driving you crazy, and you're driving me crazy.
You drive me crazy.
You're driving me fucking crazy.
This is driving me crazy.
참고로 그 You're driving me crazy에서 crazy는요, 좋은 뜻 나쁜 뜻으로 둘 다 쓸 수도 있어요. 너 때문에 내가 미치겠어. 뭐 이런 말 나쁜 뜻으로 쓸 수도 있지만 아, 네가 너무 아름답고 황홀해서 너 때문에 나 진짜 미치겠어. 이렇게 좋은 뜻으로도 쓸 수 있는 것이죠. 예. 그 빌리 오션이라고 하는 가수의 그 Calypso Crazy라는 곡 들으다 보면 여기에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You're driving me crazy, You're driving me wild 이런 말 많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다 좋은 의미로서 당신이 날 미치게 한다는 그런 말이에요.
Lady, you're driving me crazy. Oh, and you're driving me wild.
근데 You are driving me insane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나쁜 의미로 당신이 날 미치게 한다는 말이고요. 예. 오늘은 이제 drive 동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부터는 drive를 이렇게 운전하다 이런 좁은 의미로만 보지 마시고 이제부터는 좀 더 drive의 의미를 좀 더 깊게 깨달아서 좀 더 폭넓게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요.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봐요. 수고했습니다. Thank you.